누가 일어나. 누가 동굴 가야지.
어, 어, 아이, 그랬나?
아, 오늘 약속했잖아. 아, 너는 그리고 잠을 왜 벽에다가 얼굴을 파묻히고 이상하게 자고 있는 거야.
아, 아예, 아, 더우니까 이래야지.
하여튼 빨리 일어나. 오늘 같이 동굴 가서 다이아 캐주기로 했잖아. 일어나, 일어나.
아, 아니 근데 왜 맨날 동굴 가서 다이아 캐려고 하는 거야?
응? 아니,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히 동굴 가서 다이아 캔 다음에 부자 되려고 그러지.
에? 램램아, 동굴 가서는 다이아 캐서 절대 부자 못 돼.
응? 응. 어?
어? 아니, 그렇게 언제 부자 되려고.
아니,
아, 난 다시 자볼까?
뭐야, 다시 잔다고? 아니 얼굴을 또 벽에 집어넣었네. 아니, 동굴 가서 다이아 캐서 부자가 못 돼? 그렇게 돼서 언제 부자 될래? 어, 그래. 그런 식으로는 부자가 못 된다 이거지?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네. 느기가 힘들게 탐험하면서 얻어온 이 상자 속에 있는 아이템들 이거 팔아가지고 부자 돼야겠다. 그러면 이거 컴퓨터 이용해가지고 한번 글 좀 남겨볼까? 팔겠다고.
어휴, 동굴 한번 가볼까?
뭐라고?
동굴 가자. 곡괭이 어딨어, 다이아 곡괭이.
아니, 아, 너는 그냥 자, 그냥 너 거 물건 팔아가지고 그냥 나 부자 되려니까.
아? 아이, 그거 모르는 거지.
아니, 아까는 부자 못 된다면서.
어? 동굴 가서 부자 될 수 있겠지.
이거 판다고 하니까 그냥 말 달라지는 것 봐. 자, 그래, 여기 곡괭이 들고 빨리 가자.
그래, 한번 가보자고 동굴.
가자. 그래, 정신 차려야지. 응? 자, 가자!
가자.
와, 오늘따라 다이아 진짜 하나도 안 보이네. 누가?
에이, 아예 안 보이네 이거.
다이아 좀 찾았어?
어? 에이, 램램아, 이 동굴에서 다이아를 캐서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니까.
다이아. 어? 응. 응. 아, 그래? 그러면은 또 어쩔 수 없네.
뭐?
여기 너 물건을 또 팔아야지 뭐.
왜? 어? 아니 아니.
응?
아, 알겠어. 자, 한번 다이아를 찾아볼까?
그래, 아니, 다이아 캐서도 부자 될 수 있다니까. 찾아봐.
다이아 캐서 절대 부자 못 되는데.
아, 이렇게 부정적인 거야. 일단은 빨리 나도 찾아보자. 응. 아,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저 어디 있는 거야, 다이아.
아, 램램아!
뭐야? 왜?
아, 찾았어, 다이아!
다이아? 그래?
빨리!
아, 그래. 너기 너도 막상 다이아 찾으니까 기분 좋지?
이거 캐면 부자 될 것 같아!
어? 응. 아니, 아까는 다이아 캐면 부자 못 된다면서. 아, 그래. 막상 다이아 보니까 마음이 달라진 거지. 잠깐만, 어딨어? 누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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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그래, 그래.
빨리, 빨리, 빨리.
아, 근데 누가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이 정도는 아니잖아.
어?
아, 진짜.
아니.
뭐야?
어?
이거 봐! 칼 모양 다이아!
칼 모양 다이아몬드. 근데 뭐야? 절대 건들지 마시오? 어? 건들지 말라는데?
어? 야!
응?
건들지 말라고 안 건드려?
아니, 건들지 말래잖아.
아이, 야, 이런 게 주인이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다 우리 거지.
아, 뭐 그런가 하긴 여긴 동굴이니까.
그래!
근데 칼 모양 다이아 뭐야?
발견한 사람 거지. 캐볼까?
이거 캐면은 부자 되는 거야?
당연하. 야, 칼 모양 다이아면 일반 다이아보다 엄청 비쌀 거야.
어. 응.
이거 팔면은 어?
<gasps>
세계 최고의 부자.
그래. 이거 나도 처음 보는 건데 칼 모양 다이아면은 그래. 이거 진짜 부자 될 수 있겠다. 오케이.
그래!
그럼 내가 캐봐도 돼?
어이, 먼저 캐, 먼저 캐.
오케이. 자, 간다. 아, 몰라. 건드려봐. 자, 간다. 뭐야? 어?
아이, 뭐야, 빨리.
아, 누가?
빨리 캐봐. 어?
아, 이상한데?
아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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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나 곡괭이질이 안 돼.
무슨, 어, 뭐야!
아, 자, 나 다시 해볼게. 아, 이걸로 해볼까, 나도?
어.
아니, 뭐야? 아, 안 되잖아.
잠깐만.
어?
이거 이 칼 모양이니까 곡괭이가 아니라 바로 칼.
응. 응.
칼로 캐는 게 아닐까?
아, 누가 너 똑똑하다. 역시 탐험가.
아, 그럼 당연하지.
역시 탐험가는 다르네.
어?
오케이, 그러면은 나 칼도 챙겼으니까 이걸로 한번 해볼게.
아!
이거네. 이거 칼로 캐라는 거였네.
한번 해봐.
자, 간다. 자, 가자. 아니, 뭐야? 아니, 안 되잖아. 아니, 이거 절대 건들지 마시오. 아니, 이거 건들 수도 없게 해놨으면서 무슨 건들지 마시오라고 써있어. 이거 안 되잖아. 네가 그냥 이거 시간 낭비다. 포기하고 빨리 그냥 일반 다이아나 찾자.
야, 포기! 에이, 포기 못해.
어?
잠깐만. 에이, 급하게 나오느라 마법의 주머니도 안 가져왔는데.
뭐? 아, 그럼 더 안 되네. 아이, 나 포기, 포기. 아, 너가 너도 빨리 다이아나 찾아봐. 아, 진짜. 아, 이거 어디 있는 거야?
가지고 있는 아이템 중에 해야겠어. 그래!
어? 아, 쟤는 포기를 아직도 못하네.
이걸로 해볼까?
아, 누가 뭐야, 왜?
어! 어! 어!
어? 왜 그래?
일로 와봐!
어? 뭐야, 이거?
자, 아, 이거 내가 탐험하면서 얻은 마법의 수도꼭지인데,
마법의 수도꼭지?
방금 이걸로 나오지 않을까 해봤는데 되더라고.
응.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된다고?
그래!
아, 무슨 소리야, 뭐가 된다는 거야?
한번 들어볼래?
아, 진짜 이상하네. 아, 알았어. 비켜봐. 한번 들어볼게. 아, 와, 뭐야! 아, 무슨, 칼이 뭐야?
짜잔!
너 계속 나와. 와, 뭐야! 오!
와, 야, 네가 이거 꽉 찼어.
아, 잠갔어.
뭐 잠갔다고?
아,
아, 누가 너도 꽉 찼어?
아, 나도 꽉 찼지.
와, 아, 이 마법의 주머니만 있었으면 거기다 다 넣는 건데, 아, 그걸 왜 안 챙겨왔어?
아이, 급하게 나오더라.
아, 근데 진짜 신기하긴 하다. 아니, 무슨 칼들이나. 근데 잠깐. 아니, 누가.
어?
아니, 칼 모양 다이아몬드라고 해서 칼 모양 다이아몬드가 나오는 줄 알았더니 그냥 칼이 나왔잖아. 아니, 이러면은, 아, 부자 안 되는 거잖아.
어? 아니, 부자가 왜 안 돼?
하, 칼 모양 다이아몬드가 나온 게 아니라 진짜 칼들이 나왔잖아.
아니, 아까 너 내 물건 팔아서 부자 된다고 했잖아.
아니, 뭐 그랬지?
아니, 그럼 이 칼 모양 다이아몬드에서 나온 이런 칼, 이런 거 여기서 나왔어요 이러고 홍보하면 사람들이 사지 않을까?
어, 어. 이 칼들을?
그래.
이 칼 모양 다이아몬드에서 이 칼들이 나왔다고 하면서 이 칼들을 팔자 이거지?
팔아버리는 거지.
어? 근데 이거 사람들이 살까?
아이, 야, 안 사겠어?
응?
이런 멋진 칼들을. 어?
근데 좀 세 보이기는 해.
딱 봐도. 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어?
오오오, 대박.
그래.
그러면은 너가 컴퓨터에다가 글 남겨가지고 인터넷에 한번 팔아보자.
아이, 당연하지.
아, 근데 될까?
이걸로 장사하자고.
아, 그래, 일단 가보자. 아, 잘 안 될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가, 가, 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팔자! 이거 뭐야? 아니,
자.
여기 있는 거 다 우리 거 맞지?
아니, 싹 다 우리 거지.
아니, 이렇게 대박이 날 줄이야. 와, 다이아가, 와, 장사 완전 잘 됐어. 아니, 이 하루 사이에 이렇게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와, 대박.
우리 이제 부자야. 근데 아니, 이 정도로 만족할 거야?
어? 아니, 누가? 아니, 이 정도면 만족해야지. 엄청 많은데 우리 최고의 부자가 됐다고.
아니, 분명 이 정도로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야.
응?
우리 아까 수도꼭지 잠궈놨잖아.
응. 그렇지?
아니, 그거 다시 틀면은 칼이 또 나올 거 아니야.
그렇겠지?
그러면 그 칼 다시 얻은 다음에 다시 팔자고.
아, 다시. 야, 그러면은 내가 이번에는 많이 가져오자. 너 그 마법의 주머니 빨리 챙겨. 빨리 가서 갖고 와.
아버주머니?
빨리 갖고 와, 갖고 와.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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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럼 되겠네. 오케이. 아, 그럼 잠깐만, 이거보다 더 부자가 된다고? 챙겼어? 자, 야, 그럼 가자.
챙겼어.
다시 가자.
가자! 다시 가자고!
가자! 네가 빨리 다시 열어봐, 이거.
아, 그래, 그래. 자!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안 나와?
더 이상 끝이야?
아, 끝이었네. 아, 네가 우리 이 정도로 만족해야겠다. 이거 지금 나온 칼들 더 팔고 이제 다이아 얻은 다음에 그걸로 만족하자. 어쩔 수 없다.
아, 그래. 가자, 그러면.
이 정도도 우리 충분히 부자야. 응?
맞아. 가자, 그러면.
그래, 이제 더 뭐야?
뭐야, 저 해골.
아니, 진짜였잖아.
어? 아니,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곳에서 검들이 빠져나간 기운이 느껴져서 찾아온 관리자입니다.
관리자?
예, 설마 당신들이 여기서 검들을 가져가셨나요?
네. 검들, 예. 지금 제 친구가 갖고 있는데.
예? 이게 다 이리네, 이리네, 이리네.
뭐야, 무서워, 무서워, 못 보겠어.
예, 잘 받았습니다.
아니.
근데 검이 이 정도만 있는 게 아닐 텐데 나머지는 어딨나요?
네. 나머지는 저희가 아까 낮에 와가지고 이거 뽑아낸 다음에 밖에 나가서 다 팔았는데, 사람들한테.
예? 아이고,
응?
여기서 가져가신 검들은 일반 검들이 아니에요.
응. 그럼요?
몇 번만 휘둘려도 굉장한 파괴력이 나오는 악마의 마검들입니다.
악마의 마검들?
예, 아이 그런 걸 다 팔았다고요?
예.
절대 세상에 흩어지면 안 되는데, 어? 당신들이 그냥 싹 다 이곳저곳 세계에 뿌린 거라고요.
예.
예?
어?
어쩔 수 없네. 이 지구는 곧 끝나겠네요.
예? 아니, 그 정도라고요, 칼들이? 그 파괴력이?
그 정도니까 위험해서 자, 표지판 달아놓고, 예!
왜 이런 데다가 이렇게 보이게.
잠깐만.
어?
아니, 어떻게 보면 이 지구가 끝나면 이 마검들도 사라지게 되는 거니까 괜찮은 건가 오히려?
뭐가 괜찮아?
아이, 괜찮은 거네. 생각해보니까.
뭐가 괜찮아?
어? 아, 할 일이 줄었군요. 덕분에.
어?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멍청이 두 분!
멍청이 누구?
아?
에? 아, 저 살려!
<laughs>
아, 누가 지구가 끝났다는데? 이 검들로 인해서? 다 거짓말이겠지?
아이, 당연하지.
그치? 나 좀 무서운데.
어.
괜찮을 거야. 아, 부자, 우리 부자 됐으니까, 부자로서 우리 할 수 있는 일들을 이제 생각해보자. 우리 막 하고 싶었던 거 많았잖아. 그래, 아이, 무슨 보라색 해골.
맞아. 다이아나 쓰면서 놀자 그러면.
아, 그래.
어?
거짓말일 거야. 무슨 검들로 무슨 지구가 뭐야. 야, 누가,
야, 가자 가자 가자.
아, 잠깐만. 누가 방금 흔들리지 않았어?
응? 뭐가 흔들려?
아, 방금 흔들린, 또, 흔들, 야, 누가, 누가 흔들려!
어! 뭐야? 어!